이월 이십오일 유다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힘써 싸우라입니다. 성도의 삶은 이미 받은 구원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면서도 또한 대적들과 싸우는 삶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싸움은 어떤 싸움일까요? 첫째로 거짓 가르침과 싸우는 싸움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거짓 가르침을 가르치는 자들은 늘 존재합니다. 구약시대에는 거짓 선지자들, 신약시대에는 거짓 교사들이 그렇습니다. 유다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는 자들이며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이며 하나님의 대적자들입니다. 성도는 이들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은밀하게 가만히 교회에 들어오기 때문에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둘째로 믿음의 도를 지키는 싸움입니다. 싸움에는 수비도 있는 법인데 성도의 싸움에는 바로 믿음의 도를 지켜야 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전하는 거짓 가르침과 대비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새로운 것, 숨겨진 것, 더 놀라운 것이라며 유혹할 것입니다. 성도는 그것이 바른 믿음의 도인지 아닌지 분별해야 하는데 분별의 기준은 성경이 전하는 믿음의 도입니다. 성경이 전하는 믿음의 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예배 시간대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이 성경이 전하는 믿음의 도이며 우리가 배우는 교회의 신앙 고백과 교리가 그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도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싸워야 합니다. 거칠고 긴 싸움이 될 것입니다. 세상 싸움에서 보급이 중요하듯이 성도의 싸움에도 보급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보급해 주십니다. 이 절에 나오듯 하나님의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주어집니다.
싸우는 동안 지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도움으로 굳건히 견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피땀 흘리며 싸우실 텐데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이 풍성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